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이사야 육십육 장 일 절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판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지으랴? 내가 안식할 처소가 어디랴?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 손이 이 모든 것을 지었으므로 그들이 생겼느니라. 무릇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그 사람은 내가 돌보려니와 소를 잡아 드리는 것은 살인함과 다름이 없이 하고 어린 양으로 제사 드리는 것은 개의 목을 꺾음과 다름이 없이 하며 드리는 예물은 돼지의 피와 다름이 없이 하고 분향하는 것은 우상을 찬송함과 다름이 없이 행하는 그들은 자기의 길을 택하며 그들의 마음은 가증한 것을 기뻐한즉 나 또한 유혹을 그들에게 택하여 주며 그들이 무서워하는 것을 그들에게 임하게 하리니 이는 내가 불러도 대답하는 자가 없으며 내가 말하여도 그들이 듣지 않고 오직 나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며 내가 기뻐하지 아니하는 것을 택하였음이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떠는 자들아, 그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르시되 너희 형제가 너희를 미워하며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쫓아내며 이르기를 여호와께서는 영광을 나타내사 너희 기쁨을 우리에게 보이시기를 원하노라 하였으나 그들은 수치를 당하리라 하셨느니라. 떠드는 소리가 성읍에서부터 들려오며 목소리가 성전에서부터 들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원수에게 보응하시는 목소리로다. 시온은 진통을 하기 전에 해산하며 고통을 당하기 전에 아기를 낳았으니 어, 이러한 일을 들을 자가 누구이며 이러한 일을 본 자가 누구냐? 나라가 어찌 하루에 생겼으며 민족이 어찌 한순간에 태어나겠느냐? 그러나 시온은 진통하는 즉시 그 아들을 순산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아이를 갖도록 하였은즉 해산하게 하지 아니하겠느냐? 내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해산하게 하는 이인즉 어찌 태를 닫겠느냐 하시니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들이여, 다 그 성읍과 함께 기뻐하라. 다 그 성읍과 함께 즐거워하라. 그 성을 위하여 슬퍼하는 자들이여, 다 그 성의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성과 함께 기뻐하라. 너희가 젖을 빠는 것 같이 그 위로하는 품에서 만족하겠고 젖을 넉넉히 빤 것 같이 그 영광의 풍성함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그에게 평강을 강같이 그에게 뭇 나라의 영광을 넘치는 시내같이 주리니 너희가 그 성읍의 젖을 빨 것이며 너희가 옆에 안기며 그 무릎에서 놀 것이라. 어머니가 자식을 위로함 같이 내가 너희를 위로할 것인즉 너희가 예루살렘에서 위로를 받으리니 너희가 이를 보고 마음이 기뻐서 너희 뼈가 연한 풀의 무성함 같으리라. 여호와의 손은 그의 종들에게 나타나겠고 그의 진노는 그의 원수에게 더하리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말씀은 이사야의 결론부입니다. 이사야의 결론부는 처음 일 장부터 오 장에서 선지자가 제시했던 문제가 하나님에 의하여서 해결될 것이라는 선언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헛되게 예배드리는 이스라엘을 향하여서 소돔의 관원, 고모라의 백성 같은 자들이라고 질타하면서 예언을 시작했던 이사야는 참된 성전이 누구이고 또 누가 참된 하나님의 백성인가를 선포하면서 모든 예언을 마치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아무리 레마, 레바논의 백향목과 금, 은, 보석으로 성전을 지었다 하더라도 그것은 하나님의 집이 될 수 없습니다. 또한 거기서 아무리 많은 제물을 바쳐도 마음이 없이 드리는 제사는 모두 살인과 같고 가증하고 부정한 동물을 드리는 것과도 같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진정으로 원하시는 것은 화려한 성전도 아니고 수많은 제물도 아닙니다. 오직 통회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화려한 건물이나 장식 그리고 수많은 사람의 장엄한 예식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많은 제물도 많은 헌물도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오직 말씀을 듣고 두려워함으로 악에서 떠나는 신실한 성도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정하시고 기뻐하십니다. 하지만 이 현실에서는 형식적인 예배를 드리며 자신들이 의롭다고 여기는 자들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신실한 성도들을 핍박할 때가 꽤 많이 있습니다. 우리도 우리의 발걸음을 돌아보고 우리의 주위를 살펴볼 때 불신자가 아니라 오히려 교회를 다니고 있는 사람들이 신앙의 걸림돌이 되는 경우를 종종 경험합니다. 나도 교회 다닌다. 그런데 왜 너만 그렇게 유난스럽게 믿느냐? 이런 식으로 우리의 믿음 생활을 공격하여서 우리를 힘들게 만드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당하는 모든 어려움을 살펴보시고 우리가 환난을 당할 때 위로하고 돌보아 주십니다. 하나님은 분명 우리에게 옳고 그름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낙심하지 말고 믿음을 지키고 믿음을 붙잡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이어서 이사야는 시온, 곧 이스라엘을, 아, 예루살렘을 임산부로, 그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그 자녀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은 남자아이를 진통 없이 순산하게 될 것입니다. 과거 히스기야 때 예루살렘은 앗수르의 침공에 의하여서 아이를 낳으려 하나 해산할 힘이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어주신 하나님께서는 하룻밤에 앗수르의 군대를 전멸시키고 승리를 주셨던 것과 같이 시온은 해산의 고통을 당하기도 전에 남자아이를 순산하게 될 것입니다. 이는 예루살렘 성이 금방 회복되어서 인구가 늘어나게 될 것이고 활기가 넘치는 도성으로 회복되리라는 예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일을 하나님의 권능으로 이루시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예루살렘의 거민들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했던 참 백성이었고 과거 예루살렘의 멸망을 바라보며 슬퍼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이제 그들은 예루살렘에 임하는 하나님의 영광으로 인하여서 기쁨과 만족과 위로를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을 핍박했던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은 영광을 회복한 교회를 그리스도의 신부 새 예루살렘이라고 부르면서 그 영광을 칭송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피상적인 신앙생활에서 벗어나서 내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위한 노력하는 참된 성도가 된다면 우리 역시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영광에 참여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세상 속에서 살아가지만 세상에 속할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사실 이렇게 세상과 다르게 살아가는 것은 너무나 힘든 것이기 때문에 때로는 포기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여전히 힘을 내야 하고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힘차게 나아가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주님께서는 반드시 하나님의 백성을 부르시고 위로하시고 기쁨을 더해 주실 것이라는 약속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약속을 붙잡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믿음으로써 오늘도 예수님의 참된 제자로, 참된 자녀로 당당하게 승리하며 살아가는 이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